가수 이승기가 머리를 밀었다. 마치 스님처럼 말이다. 연말 KBS 연기대상에 참석한 이승기는 전 소속사인 후크엔터테인먼트와 분쟁 이후 처음 공식석상에 나선 것이기 때문에 더욱 눈길을 끌었다. 삭발을 하고 등장한 이승기는 KBS의 법대로 사랑하라에서 호흡을 맞췄던 배우 이세영과 함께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했으며 배우 주상욱과 함께 공동 대상을 품에 안기도 했다. 이승기가 머리를 밀은 이유는 심정 변화가 아닌 현재 대가족이란 영화를 찍고 있는데 그 안에서 주지 스님 역을 하고 있어서 깎은 것이기 때문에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시상식이 끝난 후 주상욱과 차이래는 이승기를 위로했다. 차이래는 고생 많다. 힘내라 응원하고 있다. 진짜다 이겨야 된다라며 의미심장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한편 이승기는 권진영 대표와 전 현직 이사를 횡령 및 사기 혐의로 고소하고 법적 대응에 나섰다. 또 스승인 이선희는 제자 이승기 사태를 모두 알고도 어떠한 입장 표명도 없어서 이승기와 이선희가 이미 끝난 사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다. 이승기는 현재 이선희는 고소하지 않은 상태이다. 이승기는 자신의 광고 수수료 일부가 이선희의 딸에게 간 것도 인지하고 있지만 고소하지 않았다. 스승에게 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이승기의 입장이다라고 전했다. 스승에 대한 마지막 배려를 한 이승기, 그는 정말 대인배이자 참어른이다. 이승기 영원하라.